안녕하세요, MUSAT 로건입니다. 오늘은 제 전술 베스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Crye사에서 개발한 JPC-1 모델입니다. 현재 JPC-2까지 진행이 되어 있는데 한 단계 아래 버전인 JPC-1입니다. 지금 이 구성은 7개의 탄창을 수납할 수 있는 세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제 건벨트에 6, 마지막 한 개는 변기에 장착되어 있어서 7개를 수납하는 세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따로 파우치가 없더라도 캥거루 파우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자체로도 탄창을 3개를 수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파우치를 부착해서 탄창을 더 수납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따로 수류탄 파우치를 사용하지 않고 앞쪽에 이런 방식으로 그냥 수류탄을 휴대합니다. 오른쪽에 보시면은 부무장 권총을 꺼내야 하기 때문에 너무 두꺼운 파우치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점화기, 그리고 G라이트, 캠라이트 등을 휴대합니다. 이 G라이트, 캠라이트 같은 경우도 보이는 곳에 이렇게 끼워 놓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다 파우치 안에 넣는 거를 다 선호합니다. 왼쪽을 보면 무전기 파우치, 그리고 무전기 안테나가 고정될 수 있도록 어깨 패드에 고정할 수 있는 스트랩이 있습니다. 이건 메딕 파우치인데 약간 구형 버전이에요. 주머니가 밑으로 되어 있죠. 여기에 낙하산줄 같은 것을 연결해서 주머니를 열면 따로 만들어 놓은 툴에 이렇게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걸로 만들어 놓은 건데 약간 구형 버전입니다. 이렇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게 편해요. 이렇게 빼서 바로 앞에서 툴을 열어서 뭔가 작업을 하고, 만약에 급박한 상황이다 하면은 다시 접어서 이 덤프 파우치에 바로 휴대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 요즘에는 허리에서 바로 탈부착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건벨트에 장착이 되어 있어요. 차면은 이런 식으로 보이겠죠? 이런 식으로 봐서 필요하다 싶으면은 여기를 잡고 뜯으면 이런 식으로 응급 키트들이 나옵니다. 뒷면을 보겠습니다. 이쪽은 조명탄을 휴대하는 파우치입니다. 이거 다 해보셨죠? 조명탄 나가는 거. 그리고 이거는 slap charge. 게임이나 영화 같은 데서 봤을 겁니다. 딱지 뜯어서 문에다 부착해서 문을 폭파하는 폭약을 휴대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 개는 연막탄 또는 flashbang 이런 거를 휴대하는 거예요. 동료가 뒤에서 연막탄이나 flashbang을 뺄 수 있게. 연막탄 모형이 하나밖에 없어서 몬스터를 휴대. 그리고 이 밑에는 잡동사니를 넣을 수 있는 덤프 파우치입니다. 처음 JPC를 본 건 연합훈련 때 미군 SEAL chief가 이거를 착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때 당시 저는 LBT사의 6094 plate carrier를 쓰고 있었는데 이 옆부분이 굉장히 신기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게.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름을 몰라서 뼈다귀라고 불렀습니다. 갈비뼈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우리 부대 같은 경우에 수영 침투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부착물들이 좀 많으면 불편할 수도 있어서, 아, 저런 plate carrier라면은 수영 침투하는데 조금 더 적합하지 않나 라고 생각해서 그 치프한테 이게 어떤 거냐 라고 물어보니까 JPC다, jumpable plate carrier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관심이 생겼었는데 아직 우리나라에는 정식으로 들어오지 않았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전역하고 나중에 따로 구입해서 한번 사용을 해본 겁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세팅은 좀 헤비하게 되어 있어요. 같은 제품인데 이 세팅 같은 경우는 약간 더 슬림하게 되어 있죠. 가볍게. 임무에 따라서 좀 헤비하게 할 수도 있고 더 가볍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신에게 좀 더 적합한 세팅으로 세팅하시면 됩니다. 자, 장비를 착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장비를 이렇게 세팅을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디에 뭐가 있는지 자꾸 만져봐야 됩니다. 뭔지? 하나?
여기도 쉽게 뽑아지는지, 폰라이트 쉽게 뽑아지는지, 오른쪽에 변기 같은 경우도 안 걸리고 바로 나옵니다. 하나, 확인. 항상 이렇게 세팅을 하고 계속 만져봐야 됩니다. 그리고 임무에 따라서 파우치가 바뀔 수도 있어요. 그때마다 필요한 파우치로 바꿔서 끼우고 항상 필요한 물건이 어디 있는지 계속 체크해야 됩니다. 장비가 하나 추가될 때마다 계속해서 어디 있는지 확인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제 공격 베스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